이 시간에는 김무성 대표의 측근이시죠. 새누리당 김성태 의원과 관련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김성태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이것부터 좀 여쭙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표가 어쩌면 김무성 대표 지역구인 부산 영도 출마를 하게 될지도 모르겠는데 성사되면 빅매치 아니겠습니까?
예, 예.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아직 구체적인 방향이나 입장이 나온 것이 아니라 내년 총선 공천을 둘러싸고 여당 내부에서 일어나는 야당이죠. 그러니까 여당 내부에서 일어나는 그런 갈등 와중에 제시되는 이런저런 뭐 기발한 아이디어의 하나에 불과하죠.
기발한 아이디어에 불과하다.
예, 그러니까 어제는 천정배 의원도 문재인 대표에게 광주에 출마해서 호남 민심의 항배를 두고 이제 자신과 맞붙어 보자고 제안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낮은 지지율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야당으로서는 지지부진하게 존재감을 갖지 못하는 것보다는 어떻게든 이 흥행 카드를 통해서 국민들의 관심을 끌어보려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럼 실제로 성사될 가능성은 그리 높게 보지 않으시는 모양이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뚜렷한 명분이나 핵심의 방향 없이 정치공학적으로 이슈를 만드는 그런 노이즈 마케팅에는 분명히 소모적인 한계가 있고 또 국민들도 상당한 피로감을 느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새누리당이 같이 덩달아서 부하내동할 필요는 별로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또 대선 앞두고 한판 이렇게 붙어보는 것도요. 김 대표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장사는 아닐 것 같은데요.
예. 굳이 문재인 대표께서 김무성 당대표하고 뭐 그 지역구에서 굳이 하겠다 그러면 그걸 피할 이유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홍문종 의원 같은 분은 되레 문재인 대표가 나오는 지역구에 김무성 대표가 나가면 어떻겠느냐 역제안을 하셨더라고요. 예.
다소 이제 똥단지 같은 내용인데 야당의 내용이 시끄럽게 이어지다 보니까 역시 그냥 뭐 농담 삼아 꺼낸 아이디어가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김 대표는 어제 소이부답 이렇게 짧게 말씀하셨죠. 이 의원님께서는 그 김 대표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아실 테니까 이 어떤 뜻으로 이런 얘기를 하신 걸까요?
예. 예.
좀 설명을 해주세요.
잘은 모르겠지만은 진지하게 고민하고 답해야 할 질문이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웃어 넘긴 것이 아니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아, 뭐 그럼 별로 고려할 가치도 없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laughs> 이게 뭐 아니 뭐 또 김무성 당대표 같은 경우는 사전에 뭐 이런저런 뭐 계산을 하고 뭐 어떤 답변을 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문재인 대표가 본인 지역구에 오면 오는 걸로 그 상황에 맞게 자신이 처신하고 또 결심하고 대하면 되는 것이지, 이걸 굳이 뭐 오라 뭐 마라 이렇게 뭐 이런 좀 쏙 좁은 모습은 안 보이겠다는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만약에 이렇게 빅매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총선의 결과는 전국적인 유명세나 또 인지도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지역 유권자들의 민생의 문제가 더 가까이 다가가서 진정성 있게 챙길 수 있는지에 달려있음을 지난 재보선을 통해서 많이 확인됐지 않습니까? 그거는 손학규 전 대표님도 그렇고 정동영 전 대통령 후보도 그렇고 여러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지금은 그 지역의 지역 주민들이 텔레비 많이 나오고 뭐 인지도 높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선택하는 그런 잣대나 기준이 결코 안 되고 있죠.
근데 문재인 대표 같은 경우는 영도가 고향이고 지금 어머님 여전히 영도에 살고 계신다고 하고요. 또 이 영도가 이 호남 출신 사람들이 또 많이 사는 야성이 강한 곳이라면서요.
예,
그래서 문 대표가 출마하면 예, 뭐 해볼만 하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예, 그렇습니다. 거기 조선소가 있고 하니까. 그 영도 지역은 김무성 당대표 이전에도 김영호 전 국회의장이 지역구를 가졌던 지역인데 항상 뭐 유일하게 부산권에서 1000표, 1, 2, 2000표 이내에서 이제 당락을 갈렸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새정치민주연합 입장에서는 단순하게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하고의 빅매치의 또 의미도 넘어서 가지고 실리적인 측면에서도 뭐 손해볼 게 없다. 그리고 가능성도 높게 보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죠. 예.
예. 정말 여야 대표가 붙게 된다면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예, 붙으면 붙어야죠. 그거 뭐.
예. 자, 지금 야당은 엊그제죠. 고강도 인적 쇄신안 발표 이후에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당도 뭐 내부 사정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공천을 놓고 친박계에서는 뭐 오픈 프라이머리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예. 왜 이렇게까지 반대한다고 보세요, 의원님?
그러니까 새누리당의 공식적인 당론으로 뜻을 모았던 이 국민공천제에 대한 비판, 반대 발언이 본물 터지듯 느닷없이 쏟아져 나오면서 마치 우리 새누리당 내의 계파 갈등처럼 이게 비화되고 있어서 답답하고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그렇지만은 최근 야당의 협조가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언론의 취재에 응하다 보니까 각자가 이제 평소에 입장을 밝힌 것뿐이지 이 지금 말 오픈 프라이머리가 여야 합의가 무산된다고 해서 뭐 특정 계파 또 뭐 특정 뭐 그런 계보의 입장을 가지고 선거제도나 또 룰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가져갈 수는 없는 것이에요.
이게 계파 간의 갈등은 아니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내년 총선에 대한 그런 어떤 입장의 소외가 한 부분인 것이지, 지금 뭐 이건 홍문종 의원이나 서청원 의원이 또 뭐 윤상현 의원이 한마디 한다고 해가지고 새누리당에서 당론으로 정한 어떤 그런 국민공천제에 대한 입장 변화라는 게 그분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결정되어진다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이미 당론으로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흔들릴 이유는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물론 그렇기도 하고요.
예.
만일 어떤 그 입장의 변화를 가져가더라도 의원총회를 통해서 전체 우리 새누리당 의원들의 구성원들의 총의를 모아서 입장을 또 새로운 입장을 가질 것이지, 일부 몇 사람 입장 가지고 이걸 마치 말이야 당내 분란과 갈등으로 또 의도적이고 조직적으로 비춰지는 모습은 바람직하지 않죠.
예.
예.
안 그래도 오는 30일이죠. 추석 연휴 마치고 뭐 의총이 열릴 예정이라면서요?
예, 예.
예. 그래요. 그럼 여기서는 지금 또 뭐 제3의 공천제 이야기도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런 점도 좀 논의가 되겠네요.
예. 그때까지 이제 여야 간의 이제 협상에 의한, 여야 간 합의에 의한 오픈 프라이머리가 완전히 이제 종결을 짓고 새로운 어떤 공천 방식을 논의하는 그런 어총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제 정개특위에서 논의되고 있는 선거구 수, 선거구 획정, 이 문제가 이제 집중적인 논의 의제죠.
예.
그렇지만은 이런 공천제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입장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 뭐 소위 뭐 친박을 꽂기 위해서 오픈 프라이머리를 반대한다 뭐 이런 분석도 있던데 의원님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이 국민들에게 공천권을 돌려드리겠다는 국민공천제는
예.
새누리당이 확고한 당론으로 이게 채택한 원칙이에요. 이 김무성 당대표만 이걸 뭐 혼자만 지금 현재 입장을 가지고 강하게 이렇게 드라이브를 거는 게 아니에요. 국민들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 취지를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방식을 찾아봐야 한다는 문제의식을 새누리당 모든 의원들이 함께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천권을 무기로 정치인들을 특정 권력자나 또 계파에 줄 세우기 시키는 그런 과거의 구태 정치에서 벗어나서 진짜 국민만 바라보고 정치할 수 있도록 악순환을 끊어내는 제도적 핵심이 국민공천제이기 때문에 설사 특정 어떤 권력의 입장을 반영시키지 않고자 뭐 이렇게 국민공천제 오픈 프라이머리를 뭐 김무성 당대표가 끊임없이 이걸 지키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는 저는 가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예.
<laughs>
예. 아, 근데 지금 뭐 대구 지역에 전광삼 춘추관장 비롯해서 청와대 인사들이 예, 출사표를 던지고 있고 뭐 던질 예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TK 물갈이가 시작됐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게 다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물론 언론에서 회자되고 있는 이야기죠. 그렇지만 공식적으로 그런 언론에서 회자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와 그런 기사들이 사실대로 들어맞을 건지 안 맞을 건지는 분명히 지켜보시면 알겠고요. 아니면 어떤 분위기 기류 가지고 아니말로 특정 지역의 의원들 거의 대다수를 물갈이 한다는 것은 민주정당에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절대 저는 그렇게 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 시점에서 전략공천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많이 성급한 이야기예요. 이 국민공천제 취지에 반하는 전략공천은 없을 것이라는 게 김무성 대표의 단호한 입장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단 한 명도 안 하겠다. 예.
아니, 지금 새누리당 당대표는 누가 뭐라고 또 김무성 대표라는 게 온 조선 천지가 잘 아시는 이야기인데, 이 김무성 당대표가 뭐 아니말로 뭐 그냥 얼굴 마담하로 지금 당대표로 앉아있는 것도 아닌데 일간에서 너무 섣부른 그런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 유승민 전 원내대표 공천받기 어려울 거란 얘기 계속해서 나오는데 의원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저도 그거는 낭설이라고 봐요.
낭설이에요?
지역에서 지역 주민들 유권자들에게 신임받고 있고 의정활동 잘했다 그러면은 그 지역 주민들이 다음에 한 번 더 하라 그러면 더 하는 거고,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고 또 좋은 평가가 신뢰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본인이 아무리 하고 싶어 해도 안 되는 게 바로 국회의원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유승민 의원의 어느 공천 문제는 어느 누가 이렇게 왈가왈부할 게 아니고 오로지 그 지역 주민들의 판단이 남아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새누리당 김성태 의원이었습니다.